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중국의 루진러 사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기민찬 선수 정말 놀라운 바둑 솜씨로 대한민국 바둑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정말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과연 기민찬 대 루진러 선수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기민찬 선수고요. 백이 루진러 선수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기민찬 선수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귀를 막아두니까 자, 지금처럼 이렇게 날일자로 견실하게 두어 갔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루진러 선수 이곳으로 지켜둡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기민찬 선수도 두 칸 높은 굳힘 해 갔고요. 와, 지금 여기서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오는 루진러 선수. 자, 이곳으로 막아두고, 자, 무난하게 지금 포석이 짜지고 있는데, 자, 이제 기민찬 선수 그토록 본인이 두고 싶었던 이 자리를 차지했어요. 루진러 선수, 야, 지금 이 장면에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뻗기 시작하는데, 사실 여기서는 일단 이쪽으로 하나 몰아놓고 이런 식으로 뻗고 두는 바둑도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장면이거든요. 자, 근데 가장 견실하고 쉬운 방법을 선택하고 있는 루진러 선수예요. 자, 그러자 이제 기민찬 선수 타이트하게 갖다 붙입니다. 자, 이곳으로 젖혀오니까, 자, 이곳 맞젖혀 갔고요. 자, 이곳 끊어오니까, 자, 이렇게 두었는데, 자, 지금 여기서 보통은 이곳으로 하나 미는 수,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곳 단수 치고 이렇게 뻗으면 이곳으로 잡아둘 때 여기 이렇게 젖혀두는 이 수순. 그럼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은 이정석을 선택하면 안 되는 이유가 흑이 이곳으로 두는 순간 김이 빠져요. 뭔가 변에 좀 좋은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입구자가 너무 견실하게 들어오고 이 견실한 입구자는 여기 백돌도 노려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루진러 선수 지금 이정석 선택하면 초반부터 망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돌려칩니다. 자, 그러면 그렇죠. 기민찬 선수도 이렇게 두는 수법도 있고요. 사실 나가면서 두는 방법도 있는데 이건 너무 복잡해져요. 기민찬 선수는 복잡한 수순을 싫어하지 않습니까? 견실하게 지금 단순하게 단수를 치고 돌려칩니다. 자, 이건 나가니까 이제는 뻔한 스토리. 흑이 귀를 차지하고 백이 지금 세력을 차지하는 그러한 바둑이 만들어졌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살며시 젖혀오는 수순 루진러 선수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 젖혀가고요. 자, 이거 붙여왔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흑이 이돌을 잡게 된다면 백도 이곳을 돌려치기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잡아두는 이 수순 많이 보셨을 텐데요. 백의 자세가 너무 좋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그렇습니다. 이렇게 잡아두는 수순이 나쁘지 않고요. 지금도 사실 이런 데를 하나 끊어가 보고 싶기는 한데 약간 기민찬 선수 바둑이 나쁘다고 생각하면 끊어갈 것이고요. 바둑이 나쁘지 않다고 보면 여길 때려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기민찬 선수 바둑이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자, 이곳을 연결하니까 다시 선수를 잡아서 지금처럼 이렇게 모양을 펴가면서 백의 세력을 적당히 견제해가고 있습니다. 역시 기민찬 선수 균형감각 끝내줍니다. 지금까지 형세 오 대 오 아주 팽팽한 흐름이고요. 자, 그러자 루진너 선수 갈라치기 겸 흑돌을 압박해 오고 있어요. 자, 이제는 벌려가면서 오히려 백돌을 이건 세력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기민찬 선수. 그러자 루진너 선수, 오, 이렇게 눈목자로 두니까 막상 흑돌도 조금은 깝깝해 보입니다. 자, 하나 밀어두고요. 또다시 밀고 나가니까 야, 이 장면에서 눈목자가 두 번 연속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기민찬 선수 일단 젖혀요. 야, 지금 이곳 젖히는 수가 가능합니까? 이거 끊어지면 상당히 곤란해 보이는데요. 자, 이곳을 끊게 되면 이곳으로 단수를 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을 두면 여기를 뚫고 나가겠다는 뜻이고요. 뻗으면 뚫고 나가서 이거는 흑이 정말 흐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백이 이렇게 막았을 때 무슨 수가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건데요. 자, 지금 기민찬 선수는 여기를 뻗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돌이 축으로 잡히면 안 되니까 이렇게 활로를 메워와야 될 때 이 타이밍에 여기까지 뻗겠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이쪽으로 활로를 줄여오면 먹여치기가 있어요. 연결할 수가 없죠. 백돌이 모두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곳 활로를 꽉 이어둬야 되는데 이곳을 끊어서 일선으로 몰고 가게 되면 백돌이 걸려들죠. 그러니까 지금 기민찬 선수가 여기서 대놓고 가드를 내린 거예요. 주먹을 뻗어와라. 나는 정확하게 네 앞면에 내 주먹을 꽂겠다. 이러한 뜻이거든요. 자, 지금 여기 끊어올 수가 없습니다. 루진너 선수 끊으면 바둑 끝나요. 자, 그래서 참아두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호구치니까 자세가 좋네요. 자, 연결을 하고, 자, 이렇게 타고 넘어갔는데, 자, 지금 이 돌을 잡으려는 생각은 루진너 선수도 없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기민찬 선수도 넘어가기 시작해요. 루진너 선수 일단 붙여오고요. 자, 두 기사가 여기서 한바탕 크게 하나 뭔가 붙을 것 같았는데 서로가 타협을 했거든요. 이렇게 타협을 했는데도 바둑은 오 대 오 아주 팽팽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나 밀어왔어요. 자, 뻗어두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뛰어 들어왔습니다. 기민찬 선수 상당히 지금 머리가 지근지근 아픈 장면이에요. 왜냐면 이 돌이 지금 공격이 사실 잘 안 돼요. 이렇게 두어도 이쪽으로 이렇게 벌려두기만 하더라도 이게 공격이 좀 잘 먹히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공지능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돌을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띄워두라는 거예요. 공격하는 척. 그러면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흑은 이곳으로 뛰어 들어가서 여기가 가만히 보시면 백돌이 좀 엷어요. 흑이 여기가 세력이기 때문에 이게 엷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박을 들어가는 것이 가장 무난한 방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 이 수는 정말 발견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기민찬 선수, 어, 지금 이곳에서 이렇게 어깨 짚어가면서 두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두면 마구마구 막아가겠다라는 거예요. 이쪽에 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게 축으로 안 잡힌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두면 백이 곤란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루진너 선수 이번엔 본인도 타이트하게 갖다 붙입니다. 그러자 뻗었어요.
하나 젖혀두고요. 자, 반대쪽 밀어옵니다. 자, 이제는 여기를 이렇게 두어가기가 애매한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가 모양의 틀이 잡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참아둘 수밖에 없는 기민찬 선수였고요. 자, 이것도 붙여옵니다. 자, 젖혀가고요. 자, 지금 이렇게 막아가서도 바둑은 오 대 오. 정말 팽팽한 그러한 흐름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연결하고요. 자, 이것도 들여다봤어요. 자, 일단 연결을 했고, 자, 이곳 한 칸을 뛰어가면서 뭔가 이제 백의 중앙을 부시기만 하면 곳곳에 흑집이 많으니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야, 루진러 선수 이 타이밍에 하나 붙여가는 센스 아주 좋았고요. 자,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아, 이 타이밍에 이런 감각은 상당히 루진러 선수도 좋네요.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 잘 둬야 됩니다. 이게 묘한 타이밍에 응수를 물어온 거거든요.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수순은 바로 이렇게 입구자로 빠져서 들어가는 수순이에요. 자, 이렇게 치고 들어오면 반대쪽 입구자 둬서 안전하게 두어가는 것이 가장 무난한 수법입니다. 기민찬 선수 이 수법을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야, 근데 기민찬 선수 그곳을 붙였습니다. 자, 이제 이곳을 붙이게 되면 하나 젖혀가고요. 뻗어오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씌워갔을 때 여기 변도 지키고 이 중앙까지도 백이 지키게 된다면 이건 기민찬 선수 입장에선 바둑이 정말 나빠지겠죠. 어쩔 수 없는 선택. 지금 기민찬 선수 약간 바둑의 흐름이 나빠졌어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니까 뻗어두고요. 자, 이곳 밀어오는데, 자, 지금 이쪽으로 단수를 치죠. 자, 이곳은 여기 두 점머리 맞는 것보다 뚫고 나가는 가치가 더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기민찬 선수인데요. 자, 일단 이곳 단수를 치고요. 자, 이곳 빠져나오니까 쭉쭉 밀고 나가는 것까지는 기분이 좋아요. 근데 여기가 은근 백집이 불어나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 기민찬 선수 이제 백집을 조금 견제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일단 변부터 들어갑니다. 이 돌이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러한 뜻인데요. 자, 갖다 붙이죠. 붙이는 순간 젖히는 수는 끊는 수로 좀 잘 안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백돌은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같습니다. 자, 이곳 하나 물어보고 있고요. 당연히 막아올 테고요. 자, 이쪽을 갖다 붙입니다. 와, 반대로 젖혀오는 수가 있습니까? 자, 지금 이쪽으로 젖혀온다는 걸 끊었을 때, 자, 이곳을 연결했을 때, 아, 이 교환도 약간 기민찬 선수 손해가 될 수 있는 장면이에요. 약간 이제 안 된다 보고 지금 이곳을 건드렸는데, 아, 이 수 약간 손해 봤어요. 점점 기민찬 선수 바둑이 나빠지고 있는데, 자, 일단 이곳을 하나 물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기민찬 선수는 워낙 끝내기가 강하기 때문에 그 끝내기가 끝날 때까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바둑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일단 여길 하나 또 물어봅니다. 자, 그러자 이곳 치받아 두고요. 자, 이곳까지 치고 들어가서 뭔가 여기가 막히게 된다면, 흑이 막게 된다면 이 돌을 잡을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러고 보니까 루진러 선수가 너무 잘 두네요, 바둑을. 자, 일단 입구자로 살며시 빠져나옵니다. 자, 이곳을 두는데 지금 이 입구자는 또 뭘 의미하냐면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주 기분이 나빠요. 이 돌려치기를 당하는 순간 흑이 못 살아 있습니다. 어, 기민찬 선수 정말 위기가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역시 그 자리 놓칠 루진너 선수가 아니죠. 자, 그리고 단수까지 칩니다. 자, 일단은 여길 연결했다가는 너무 크게 당할 게 뻔히 보이니까 일단 이 돌을 버리면서 이곳을 막아갔는데, 아, 때려내는 수가 너무 두터워요. 더욱더 백집이 크게 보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기민찬 선수 너무 흐름이 좋지 않아요. 자, 일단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곳을 또 들여다보고, 자, 이렇게 두니까 또 막상 끊어갈 수도 없어요. 이 돌이 잡힙니다. 자, 그래서 하나 밀어두는데, 자, 일단은 먼저 찔러두는 수순이 상당히 좋네요. 루진너 선수 너무 잘 두는데요. 자, 이곳으로 두고, 자, 이거 단수 치고, 자, 언제든지 기민찬 선수 이렇게 둬서 이렇게 넘어가는 수까지는 가능하다, 이러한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치받아 뒀는데, 아, 이곳으로 연결을 먼저 꽤 하네요. 자, 이거 연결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 자, 연결을 합니다. 자, 그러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가는데, 아, 지금 여기서가 문제가 뭐냐면, 이제 이쪽 돌이 연결만 된다면, 그렇죠. 이곳이 지금 찔러 들어오는 순간 흑이 못 살아 있다라는 거예요. 아, 지금 기민찬 선수 너무나도 지금 어려운 장면이 되어 갑니다. 자, 이거 급소 한방 허용했고요. 자, 일단은 치받아서 최대한 버텨갑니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버티겠다라는 게 기민찬 선수인데요. 아, 지금 이거 찔러 들어와요. 루진너 선수는 진짜 물고 뜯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 지금 기민찬 선수 버텨내줘야 되는데요. 자, 일단 갖다 붙였어요. 일단 붙이고요. 자, 뻗어두니까, 아, 이 장면에서 하나 밀어가고요. 자, 일단 연결 안 할 수가 없죠. 아, 연결을 해도 되는데 이거 찔러놓고 끼워놓고 연결하는 수순이 좀 더 멋스럽긴 하네요. 아, 흐름 좋아요. 루진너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 선수가 사 단인데요. 와, 이렇게 잘 둡니까? 자, 일단 여길 연결을 했고요. 그러자 호구로 치니까 젖히는 수도 있고 여길 끼워둬봤자 여기 또 급소 치중 들어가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일단 그래서 기민찬 선수 약간 흐름을 꺾고 오기 시작해요. 나와서 끊는 수를 조금 노려가 보겠다는 건데, 자, 빈 삼각으로 받는 순간 이곳이 차단이 되면 좋겠는데, 아, 지금 이게 차단이 안 돼요. 자, 이렇게 두면 이게 뻗어나갔을 때, 물론 이렇게 두르긴 하는데, 자, 이곳을 연결하면 이 흑돌이 백돌보다는 활로가 훨씬 적지 않습니까? 아, 지금 요거 조금 안타까운 장면이 연출되고 있고요. 야, 기민찬 그래서 그곳을 끊습니다. 뭔가 이쪽을 두면 이렇게 뻗었을 때 이거 두 동강 나지 않느냐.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식으로 갈라가더라도 이거 흑 백도 위험해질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두면 이거 젖혀놓고 이었을 때 이거 싹 빠지면 이거 지금 어렵지 않느냐 이러한 뜻인데요. 아, 이거 뭐가 뭔지 도대체가 알 수가 없는 그러한 바둑이 돼가고 있어요. 자, 그러자 루진너 선수 버리죠. 자, 이제는 이 돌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 지금 엄청난 돌을 잡게 생겼는데 이 정도는 서비스로 루진너 선수가 팁으로 주겠다는 뜻입니다. 자, 일단 돌려치고요. 자, 때려냈어요. 이제는 기민찬 선수 진짜 이 돌만 살면 이기는 바둑이에요. 자, 약간 이쪽으로 뻗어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루진너 선수 놓칠 선수가 아니죠. 그거 지켜냅니다. 그러자 한 칸을 띄고 있어요. 일단 치중 들어와서 흑돌을 다 잡으러 오겠다라는 건데요. 글쎄요, 기민찬 선수가 이렇게 두고 있다라는 건 무턱대고 그냥 배째라식으로 두고 있는 그러한 기민찬 선수 스타일은 아니에요. 뭔가 보고 있는 게 있겠죠. 자, 일단 이곳까지 단수. 야, 진짜 기민찬 선수도 웃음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정말 대단해요. 지금 살려둬야 되는데 이 와중에 끝내기까지 완벽하게 해놓고 있어요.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 갑니다. 야, 지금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정말 궁금한데요. 자, 일단은 이곳을 때려냈고요. 자, 이곳을 때려낼 수밖에 없었던 장면. 자, 이곳을 잡아둡니다. 자, 이제 여기 집과 여기 집이 생기니까 이거 무조건 끊어와야 되는데요. 자, 일단 끊어오죠. 자, 일단 막아갑니다. 기민찬 선수도 지금 아까부터 이 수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거 단수를 치고, 아, 지금 입구자로 살며시 뻗어두는데 이게 지금 이쪽으로 연결하는 것은 오히려 이렇게 젖혀놓고 때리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곳에 흑이 결정적인 팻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받아주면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여기 팻감 또 나오고요. 여기 치받는 팻감도 있고 여기 팻감 많기 때문에 흑이 이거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뒤로 후퇴했는데, 자, 때려냅니다. 이곳 팻감 쓰고 있는데 연결하고요. 자, 이곳 때려내니까 역시 그 자리 팻감 쓰죠. 자, 때려냈어요. 자, 이곳까지 두니까 빠져두고요. 자, 이곳 때려냈을 때, 자, 이곳을 막아갑니다. 야, 기민찬 선수 이곳을 막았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길 두면 지금은 여길 젖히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시키겠다라는 뜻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곳 두면 때려내고, 자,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자, 여기부터 이렇게 활로를 메우게 되면 이렇게 활로를 서로가 메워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길 집어넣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때려내면 이곳에 팻감이 있지 않느냐. 그리고 여기 찝는 팻감도 있다. 그리고 호구 치는 수도 지금 팻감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이거는 충분히 팻감이 많기 때문에 버텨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이곳 연결했어요. 지금 연결을 했고요. 자, 이거 넘어가니까 이곳을 막으면 팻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백은 근데 마땅히 팻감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자, 지금 이곳 젖혔을 때 이곳을 과연 끊어올 수 있느냐? 루진너 선수 이곳을 끊으면 팻감이 있어야 됩니다. 자, 루진너 선수 고민이 깊어지고 있어요. 기민찬 선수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버틸 대로 다 버티고 이곳도 버텨서 이득을 보고 여기 끝내기까지 하면서 이 돌까지 살려오게 된다면 이 바둑은 기민찬 선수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 돌이 살짝 잡힐 가능성은 있는데 그만큼 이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바둑 만만치 않아요. 자, 지금 루진너 선수 타협하자고 들어왔는데, 자, 일단 때려냈고요.
연결하니까 이거 놓고 때려야 돼요. 자, 그리고선 가장 두텁게 이 돌을 잡아내고 시작합니다. 자, 바둑의 형세 여러분들 정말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기민찬 선수가요, 지금 이 흐름에서는 세 집 반을 앞서 나가고 있어요. 아, 이 돌이 정말 공격당할 때만 해도 이거 기민찬 선수 말이 안 되게 지는 거 아니냐, 이러한 걱정하신 분들 많이 계셨을 텐데요. 역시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는 끝까지 바둑을 봐야 돼요. 아, 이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침착하고요. 어느 순간에서도 무리수가 나오지 않는 그러한 아주 멋진 바둑을 보여주는 최고의 대한민국 신의 기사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이곳까지 들여다보고요. 자, 치받아 가면서 끝내기를 하는데 끝내기가 완벽해요. 자, 지금 이 수순도 또다시 완벽하지 않습니까? 수순 하나하나가 끝내기는 정말 완벽하기 때문에 그냥 믿고 지켜보는 기민찬 선수의 끝내기 수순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거 단수 치니까 루진너 선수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다, 이러한 생각으로 여기서 돌을 걷었는데요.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정말 대단합니다. 야, 진짜 여기서 이렇게까지 버틸 거라는 생각도 못했는데요. 자, 이곳에서 이곳을 끊어갔어요. 정말 놀라운 진짜 승부호흡 아니겠습니까? 중국 바둑에서는 사실 이 바둑을 지게 되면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는데 정말 충격에 빠졌을 것입니다. 자, 지금 여기 버텨내고 이곳 지켜뒀거든요. 이 돌을 뜯어 먹었어요, 일단. 그리고 한 칸. 자, 지금 이곳 쪽 단수를 치고, 자, 여기 때려내고 끝내기 또 이득을 보죠. 여기 양쪽 이득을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괜찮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잡아두고, 자, 이곳으로 이렇게 수상전이 벌어지는데 이 수순이 또 완벽했죠. 자, 이곳 하나 두고, 자, 팻감이 많아요. 흑은 팻감이 있어요. 자, 이거 넘어가는데 뻗어두고 때려냈는데, 자, 이곳을 막아갔죠. 자, 연결을 할 수밖에 없었던 장면이고요. 자, 이거 젖히니까 팻감이 없어서 물러섰는데 물러서는 순간 사실상 바둑은 끝입니다. 자, 왜냐면 이거 두어봤자 여기 잡은 돌도 그렇게 많진 않은데 여기서 석점 잡았죠. 일곱 점, 여덟 점 잡았죠. 흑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세 점 정도 백이 더 잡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돌이 살아가고 여기서 엄청난 이득을 받기 때문에 이 바둑은 기민찬 선수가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그러한 흐름이죠. 자, 그리고 여기 끊어놨고요. 자, 이곳 하나 젖혀놓고 이곳 딱 들여다보니까 끝내기가 또 예술이에요. 아, 이곳 한 칸도 이게 쉬워 보이지만 이런 수가 상당히 발견하기 어려운 수법입니다. 자, 그리고 연결하죠. 이런데 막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길 연결해. 계산상으로 여길 연결하는 게 더 크다. 확실히 기민찬 선수가 계산이 끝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길 두니까 하나 붙여두고, 자, 이곳 일선 빠집니다. 양선수. 그러니까 양선수는 아니죠. 이걸 역끝내기를 하면서 지금 완벽하게 수순을 밟아가고 있는 기민찬 선수. 그리고 연결하고, 자, 젖혀오니까 호구치는 이 자세도 좋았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뭐 완벽한 수순 아니겠습니까? 인공지능보다도 더 정확한 끝내기를 보여주는 기민찬 선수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는 뭐 완벽한 수순으로 바둑을 제압하고 있는 그러한 멋진 모습을 저와 함께 하셨습니다. 자, 이곳까지 두고 찔러오니까, 자, 이거 단수 치니까 더 이상 루진너 선수는 이 바둑을 이길 수가 없었죠. 자, 그래서 여기서 루진너 선수가 항복선언을 했는데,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정말 끝내주는 역전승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자, 루진너 선수도 초중반까지는 정말 완벽한 바둑을 보여주다가 후반에 기민찬 선수의 승부수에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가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